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시카고 시장에 세 번째 도전장을 던진 억만장자 윌리 윌슨 후보가 아시안 커뮤니티를 직접 방문합니다. 그동안 저소득층을 위해 무료 가스 주유와 grocery 배포 등 수차례에 걸쳐 수백만 달러의 기부금을 내온 그는 시카고 메트로폴리탄 지역 아시안 커뮤니티의 결집을 이끌어 이른바 3, 3번 만에 시장직을 거머쥐기 위한 중요한 캠페인을 벌이는 중입니다. 아시안 커뮤니티 결집을 이끌어내기 위해 필리핀 커뮤니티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지난 예비선거에 Metropolitan Water Reclamation District의 commissioner로 출마했던 크리스티나 노네이토를 중심으로 한국, 중국, 인도, 베트남, 태국 등 아시안 이민자 사회의 유권자를 공략할 예정입니다. 나일즈에서 열릴 예정인 town hall meeting에는 윌리 윌슨 민주당 후보를 적극 후원해줄 Asian American들이 초청을 받게 됩니다. 한국일보와 윈티비를 방문한 필리핀 후원 조직의 레이 노네이토는 민주당 시장 후보인 윌리 윌슨 박사를 적극 지지해줄 아시안 커뮤니티의 유지들 80여 명을 초청하게 됐다며 한인 유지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Town meeting에서는 윌리 윌슨 후보에 대해 Asian American으로서의 현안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답변을 직접 청취할 수 있습니다. 그는 Asian에 대한 증오 범죄 방지, 소규모 비즈니스 활성화 방안, 그리고 경찰 인력 보강에 있어서 Asian American 채용 기회 보장 등 아시안들이 피부로 느끼는 현안에 대해 묻고 윌리 윌슨 후보의 정견을 목소리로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아시안 커뮤니티에서 가장 유권자가 많은 사회는 Korean American이라면서 뒤를 이어 인도, China, 필리핀, 그리고 베트남 사회로 나타난 만큼 이번 town hall meeting에 Korean들이 직접 의견을 제시하면서 답변도 청취하는 자리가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차기 시장 선거는 내년 2월 28일에 열릴 예정이며 현재 로리 라이트풋 현 시장이 재선에 도전하며 윌리 윌슨 후보가 세 번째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총 7명의 시카고 시장 후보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 이전봉입니다.
최근 각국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속속 금리를 올리면서 주택가격이 하락하고 글로벌 부동산 버블 붕괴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주택가는 2020년과 2021년 사이에 급등했습니다. 부동산 컨설팅사인 나이트 프랭크가 집계한 글로벌 주택가격 지수에 따르면 2020년 1분기와 올해 1분기 사이에 세계적으로 집값이 19%나 급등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국가의 집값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하락한 국가도 있습니다. 캐나다, 뉴질랜드, 스웨덴, 브라질, 칠레, 인도 등입니다. 캐나다의 경우 6월 평균 주택가격이 지난 1월 고점에서 8% 급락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국가들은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 최근 부동산 호황 정도 등을 고려할 때 매우 취약하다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위기가 2008년 금융위기 수준으로 확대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각국 은행과 대출자들의 신용 상태는 당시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큰 주택 경기 침체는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목표로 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경기 침체를 야기할 수 있다는 경고성 메시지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물가 인상 속에서도 소비자들은 돈을 더 많이 쓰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방상무부는 6월 소매 판매가 전월보다 1% 증가해 다시 증가세로 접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매 판매 증가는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한 최근의 우려를 조금이나마 진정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야말로 미국 실물 경제의 3분의 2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요소이며 종합적인 경제의 건전성을 평가하는 데도 주요 척도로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매 판매가 늘어난 것이 바로 상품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소비자들이 같은 상품을 사더라도 예전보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소비가 늘었다는 수치가 나온 것이 아니냐는 관점입니다. 앞서 발표된 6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보다 9.1%나 오르면서 1981년 12월 이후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국 주요 은행들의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애플의 고용 관련 보도가 나오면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세계 최대 가상화폐 비트코인의 가격은 한때 22,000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지난달 16일 이후 한 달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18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215.65포인트 떨어진 31,072.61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 앤 푸어스 500 지수는 전장보다 32.31포인트 하락한 3,830.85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92.37포인트 밀린 11,360.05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은행들의 실적과 애플 관련 뉴스, 주택 지표, 연방준비제도이사회의 금리 인상 속도 등을 주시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해 투자 심리를 일부 개선하였으나 장 후반 애플로 인해 분위기가 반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애플은 경기 침체에 대응하기 위해 채용 속도를 늦추고 지출도 줄일 계획입니다. 이러한 소식에 애플 주가가 2% 이상 하락하면서 투자 심리가 약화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인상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연준이 이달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할 것을 시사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한 과로로 또는 조기 은퇴 등으로 교단을 떠나는 추세는 전국적입니다. 일리노이주도 예외는 아니어서 심한 교사 부족으로 홍역을 앓고 있는 중입니다. 중학교 교사인 미셸 앤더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그의 학급에는 60여 명의 학생이 넘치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는 나 외에 학생들을 돌볼 인력이 없으므로 내가 가르치든지 혹은 학생들이 소셜미디어를 보든지 하는 일이 벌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교사 부족 현상이 만연함에 따라 가르치는 교사에게도 부담이 늘고 있지만 이런 환경에서 수업을 받는 학생들 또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샴페인 학군에서는 내년 학사 준비를 위해 100명의 새로운 교사를 채용했지만 아직도 80여 개 이상의 포지션이 열려 있습니다. 스프링필드 186 학군도 30명을 채용했지만 50여 명의 교사가 더 필요한 상태입니다. 어버나 앤 디케이터 학군도 60여 명의 교사 채용을 기다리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 현상을 타개하기 위한 법안 마련도 한창입니다. 일리노이 의회는 40만 달러를 투자해 마련한 프로그램, 즉 Educator Rising 프로그램 법안을 마련해 지역사회에서 고교 졸업생들에게 교사직을 택하도록 권고하는가 하면 또 다른 법안은 정식 교사를 대체하는 임시교사가 근무하는 일자를 평균 90일에서 120일까지 연장할 수 있도록 하는 발의안을 내놓고 의회 통과를 추진 중입니다. 교사 부족으로 인한 공교육의 차질이 우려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제이비 프리츠커 주지사는 오는 2030년까지 전기차를 100만 대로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는 4,800만 달러의 투자가 소요됩니다. 일리노이 전기차 코디네이터인 메가 락차우라는 전기차 상용화를 위해 주 차원에서 재정적 투자와 제반 시설 정비가 이뤄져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도로상에 얼마나 많은 전기차들이 다닐 수 있게 만드느냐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일리노이에는 4만 4천 대의 전기차가 다니고 있으며 목표인 100만 대를 위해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목표 달성에 희망을 갖고 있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6월까지 약 7천 대의 새 전기차가 도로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는 전기차 구매를 촉진하기 위해 한 대당 4천 달러의 리베이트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메가는 전기차 수요가 공급을 앞질러 차를 받기 위해 오랜 기간 기다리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면서도 가스 비용이나 정부의 인센티브 등이 이런 수요를 꾸준히 불러일으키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번 전기차로 간 다음 다시 내연기관차로 돌아가길 원하진 않을 것이라며 전기차 전환에 대한 자신감을 피력하기도 했습니다. 조지아주의 한 대학생이 척추교정 치료를 받다가 전신마비 판정을 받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케이틀린 젠슨은 28살 여성으로 지난달 chiropractic이라고 불리는 척추교정 치료를 받다가 의식을 잃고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검사 결과 젠은 목 부위 동맥 4개가 파열됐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뇌졸중과 심정지로 응급수술을 받게 된 그는 동맥에 스텐트를 삽입하는 수술을 받고 의식은 회복했으나 뇌 손상을 입어 결국 전신이 마비된 것입니다. 눈을 깜빡이거나 왼쪽 손과 발을 살짝 드는 움직임만 가능할 정도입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상에서는 모금 운동이 일었고 현재 7만 6천여 달러가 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chiropractic은 약물을 쓰거나 수술을 하지 않고 손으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대처요법 중 하나로 한인사회에서도 교통사고 후에 후유증으로 고생할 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가 19일 코로나19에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최근 접촉한 확진자로 인한 코로나 검사 중 감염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주정부는 현재 프리츠커 주지사가 항바이러스제인 팩슬로비드를 투약받고 있으며 경미한 호흡기 증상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프리츠커 주지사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완료하였으며 두 번의 부스터 접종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재택근무를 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일리노이 보건당국은 화요일 프리츠커 주지사를 포함 4,349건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58,177명, 신규 사망자 수는 149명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4,349명, 신규 사망자 수는 18명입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